안녕하세요, 희상이어린입니다. 이번에 또 차량 하나 완성돼서 영상으로 한번 또 찍어봤어요. 자, 이번에 설명드릴 차는 제가 뭐 지금까지는 차를 그냥 혼자 만들어서 그냥 올려놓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, 이번에는 차주님하고 직접 차량 구입부터 그 정비, 튜닝, 도색까지 다 같이 하나하나 같이 움직이면서 작업을 했거든요. 그랬더니 훨씬 더 깔끔하고 차주님이 원하는 대로 나오더라고요. 어, 이 차량은 여자분이 만드신 차량인데요. 색깔은 탠저린 탱고라고 이천십이 년 팬톤 컬러 올해의 색 선정된 컬러래요. 이게 사진으로 봐서는 약간 좀 모르겠는데 아주 예뻐요, 직접 보시면. 그리고 뭐 실내랑 그것도 다 차주님이 원하는 대로 했고, 정비 같은 거야 뭐 다 했고. 자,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실내 시트도 아, 깔끔하죠. 이게 이제 통풍이랑 열선이랑 같이 되는 시트거든요. 이렇게 하고 뒤에도 뒤져서 뭐 그다음에 안전벨트, 안전벨트도 레드로. 실내 색상 보면은 이건 자, 문도 한번 보고, 문도 스티치까지 다 이쁘게 잘 들어가 있죠. 그리고 경보기도 이번에 바뀌었어요. 경보기가 리모컨도 요거 이제 가죽 케이스로 이제 씌워줄 거고요. 트렁크 열고 캔버스 top 열고 잠시 보여드릴게요. 캔버스 top 열고 깨끗하죠, 차량. 뒷부분도 이렇게 이번에 좀 새롭게 여성 오너분답게 이런 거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다 꾸몄어요. 그 다음에 거의 뭐 튜닝한 거 그런 건 다 똑같아요.
하이패스 달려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요즘 충전하는 거 이렇게 하잖아요. 자동 충전기 달아놓고, 블랙박스, 그 다음에 후방, 후방 카메라 달려있는 거. 옵션은 뭐 제가 하는 옵션들은 다 모든 거 다 하셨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실내는 레드로 했어요. 다 앞들도 레드로 했고, 뭐 그냥 뭐 설명드릴 게 없어요. 사실 제가 하는 튜닝은 다 하는 차니까. <coughs> 휠은 십삼 인치로 했어요. 십삼 인치로 해서 벤프라 캡 꼈고, 뭐 그다음 이 차는 정비는 음, 쇼바부터 가야바 쇼바로 했고, 오무기 오볼, 뭐 모든 수리 다 했고요. 색상이 이쁜데 이게 영상으로 보여질지 모르겠네요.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게 더 훨씬 더 깔끔하고 좋더라고요. 본인이 원하는 대로 그냥 하나하나 직접 보고 직접 하니까 진짜 깨끗하고 본인이 원하는 취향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색상 이쁘죠? 나중에 한번 직접 보세요. 캐리어도 달고, 그러니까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대로도 만들 수 있고요. 자, 이 차 만드는 과정 하나하나 사진으로 또 남길게요. 이상입니다.